지금 정부에서 어떤 지방에 대한 여러 가지 지금 그 신공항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갈등 요인이 많이 있었는데 정부의 지방에 대한 배려가 너무 적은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를 많이 낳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연구센터를 충청권에 유치한다는 자기들 나름대로 입장을 발표하고 있어 경남, 부산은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. 여하튼 어떻든 간에 각 지역이 그 발전을 위한 노력을 첨예하고 있고 모든 그 역량을 결집하고 있는 상태에서 볼 때 우리 이 경남 정말 빠져서는 안 될 곳인데도 불구하고 좀 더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대전권을 비롯한 대덕연구단지와 더불어서 국제연구기관이 유일하게 입지하고 있는 곳이 우리 창원이고, 우리 창원은 반경 20km 절차를 진행해 주기를 요청하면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할 생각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민심을 제대로 읽지 못하는 것 같아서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두 국회의원님께서 열심히 대변하고 계신 줄 알고 있습니다만 진정한 의미에서 지방은 충청권의
그럼 이 3개 도시가 경남 같은 경우에는 그 바로 테크노벨트입니다. 6대 도시. 그 도시를 중심으로서 거점 내지 기능 남해안권역을 포괄하는 그런 과학벨트를 유치하는 것이 설득력이 있다. 이런 제안이 있었단 말입니다.
어쨌든 미래를 내다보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다 보니까 광주, 대구 다 그렇잖아요. 지금 이제 경제가 안 좋으니까.
이 창원 과학 비즈니스 벨트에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에 창원 유치가 창원 과학 비즈니스 벨트를 유치하는 큰 디딤돌이 되는 그러한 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반드시 창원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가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창원 유치 당위성이 또 첫 번째 원형은 일단.
창원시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 유치위원회를 발족을 했고 또 창원.
병에 우리가 메스를 대야만 이 해부를 해가지고 이렇게 치료를 해 나간다면은 중용 가속기가 또 하나는 이 기초과학 연구 분야인데 이게 왜 제가 뭐 배출하는 그런 곳을 만들겠다 하는 야심이 거기 녹아. 연구단에 한 50명에서 70명 정도의 박사급이 포함되겠죠. 거기에 40% 정도의 연구 인력이 외국인으로 구성된다 이 말이죠.
서쪽으로는 광양만까지 우리가 파급 효과를 넓혀서 국가산업 발전을 선도하는 거점지구 역할을 수행하겠다는 이런 명확한 그림을 보여주시는 게 아마 선정하는 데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